우리 이근규 작가님의 어, 시를 한번 아주 유명하신 낭송가님으로부터 시낭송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낭송가님은 김종식 어, 낭송가신데요. 어, 제천문인협회 사무국장이세요. 그리고 청풍명월 본격 시조문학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청평, 어, 청명문학 대상을 수상하신, 어, 하셨으며 충북 시낭송대회 금상을 받으셨습니다. 아주 낭송을 잘하시는 분이세요. 김장, 김종식 시낭, 시낭송가의 낭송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어, 시인님의 감성이 파도치는 어, 여름 바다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름 바다, 이근규. 여름은 가도 아쉬움에 회한은 남고 가을이 와도 한여름밤의 그 뜨거운 기억은 가슴에 남아있네. 철썩이며 밀려들던 파도소리하며 가득 담기운 말 못할 짙은 소금 내음. 어디선가 기록되는 바닷새 울음마저 가을 바람에 묻히어 사라질 것이네만 문득 돌아서는 발걸음마다에 모래알 흩뿌려지는 소리들이 마알간 귓불이 간지럽히며 아스라한 수평선 너머 환상을 속삭이네. 아무리 들어보아도 지치지 않을 투명한 울림이네. 네, 이어서 계속해서 어, 작가님의 어, 시를 하나 더 낭송하겠습니다. 아, 이 시를 감상하면 정말 이곳으로 바로 달려가고 싶은 이런 장소입니다. 청풍에 가면, 이근규. 청풍에 가면 세상에 없는 푸른 산 맑은 물이 있다. 상쾌한 바람결에 풋풋한 황토내음 배어나고 따스한 가슴마다 공연한 그리움에 두근대는 설레임이 있다.
청풍에 가면 새초롬한 소녀의 해맑은 눈망울이 있다. 곱디고운 볼에 발그레한 온기가 서리고 꼭 잡은 앙증맞은 손가락마다 한숨처럼 애틋해하는 그리움이 있다. 청풍에 가면 세상에 없는 하늘이 있다. 호젓한 걸음으로 들여다보는 노신사 부부의 은은한 미소처럼 은근한 기다림이 있다. 파릇한 산기슭 돌아나와 푸르른 물길 잡아보고 철질한 아쉬움에 뜨거워지는 눈시울이 있다. 청풍에 가면 세상에 없는 사랑 얘기가 있다.
이제 이거 가져왔는데 이게 <laughs> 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만든 문예지인데, 예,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작가님이 어 이거 신기하다 그래서 이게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거 가져오셨네요. 아우, 예, 예. 네네네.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여기 이제 문예지에, 어, 이, 이근규 작가님께서 시 쓰신 게 여기에, 어, 실렸더라고요.
아, 뭐, <laughs> 뭐 그냥 어린애가 쓴 겁니다. 어린애가.
예. 제가 한번, 어, 뭐, <laughs> 여기 낭송가들이 <laughs> 어, 계셔서 좀 떨리지만 한번 그냥 읽어보겠습니다.
예,
우수수, 이근규, 시험 점수가 성적표로 나왔다네. 집에 와서 살그머니 그 속에는 우수수, 무슨 소리가 뒤뜰에서 났는데 숨 죽이고 들어보니 그건 바로 우수수. 시험을 보고 나서 정답을 맞췄다네. 하나, 둘, 셋, 넷, 많이도 틀렸네. 알고 보니 우수수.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왔네. 가을하면 생각나는 세 글자, 우수수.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있으랴. 오늘도 내일도 한결같은 흔들흔들 우수수. 예, 김명자 시낭송가의, 어, 시낭송을 하나 듣고, 예, 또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김명자 시낭송가는 제천문인협회 전 회장님이셨어요. 예, 시낭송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가을
예.
이근규.
온 밤을 일깨우던 천둥 번개도 시절이 지나면 다 소용없는 일. 끓어오르던 더운 곡기운도 싸늘하게 냉정을 되찾는 날이 오면 우리는 문득 자리에서 일어나 불붙는 가을 들판을 한 걸음에 내달아 풀벌레 소리만 귓가를 어지럽히는 가을 산으로 들어선다. 가을 산에는 고즈넉한 기다림이 있다.
아, <laughs> 예, 이 우리 김명자 회장님께서 이 먼 길 가셨는데요.
아, 여기 안 계시지만, 네. 아우. <laughs> 네.
아, 일부러 이렇게 저 음성으로 이렇게 녹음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오셨어요.
네.
아.
지금, 어, 이번에 낭송하실 전미녀 시낭송가는, 어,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대상을 받으시고 또 전국 시조창 가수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시, 어, 하신, 어, 시낭송가입니다. 전미녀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이제 우리는 이근규, 이제 우리는 새로운 뱃길을 찾아 떠나야 한다. 가고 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하많은 서름으로 스쳐가고 남아있는 기다림마저 차차 사그러져 가도 세상에 지친 날개를 접을 수는 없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간을 열어가야 한다. 널브러진 비늘 속에 배어나는 향기로움도 그저 통속일 뿐이리니 주저앉아버린 허망함으로 지새기보다는 쓰러져간 젊은 날의 한숨을 되찾아야 한다. 이제 우리는 파란 하늘을 그리워해야 한다.
예, 이어서 한 편 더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의 세월. 이근규. 우리가 살아온 세월을 탓하지 말라. 우리가 지나온 그 얼음장 같은 나날을 더 이상 돌아보지 말라. 시들어 사라져간 그 시절을 더 이상 애달파하지도 말라. 새싹 오르던 봄날이 그 어둠에까지 펼쳐지고 무서리 내리던 가을날 허망함은 또 얼마나 사무치던가. 아침에 눈 깨인 그날에 쏟아지던 폭우 속에 갇히운 채 새벽잠 속에 당신들은 어디에 서 있었는가. 봄바람 살랑대던 파릇파릇한 그날을 잊으라 하는가. 깊은 하늘 끝에서 울려내리는 함성처럼 펑펑 쏟아지던 함박눈도 그 겨울도 가고 없는데 당신들은 기억하는가? 우리들이 간직한 그 열망과 서름의 끝을. 찢기어 아파오던 가슴앓이에 하루해도 못 견디던 그 안타까움을 몸서리치며 통곡하던 그 젊음을.